가, 가보자. 나, 그러면 누구부터 할래? 자, 우리 오늘 뮤직뱅크 일 위 했잖아.
음.
한 명씩 소감 얘기해볼까?
일단 박수!
예!
여러분 우리 그리고 앨범도 많이 많이 팔았대요.
맞아요, 맞아요.
대박.
감사합니다.
백삼십만 장이 나왔어요.
와!
자, 인사드리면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오늘 뮤직뱅크 일 위를 하게 되었는데 정말 캐럿분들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고생, 우리 주변에서 항상 고생해주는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하이브 그리고 플레이스 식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사랑합니다.
형 선글라스 끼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완전 무슨 뭐 이십 년 차 가수 같다.
감사합니다.
쿱스 씨 근데 어디 계신 거예요 지금?
저 이 그 갈대밭이요.
마음이 갈대 같네요.
좋은 데 놀러 가셨네.
네, 마음이
아 스케줄 있으셨나, 있으셨나 봐요 끝나고.
네, 갈대밭에 촬영 좀 있어가지고.
금방 가셨네.
네.
아이고.
네, 바로 왔죠, 바로 왔죠. 디노 씨, 일 위한 소감이 어때요?
디노야, 일 위한 소감이
어떠냐고?
소감 어때?
아, 저요? 어, 일단 어, 딱 두 가지 마음이 드는데요.
아니, 한 가지만 얘기하세요.
한 가지만 말해요.
한 가지만 말하세요.
아, 감사한 마음이 일단 네, 제일 많이 드네요.
길어.
정말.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말을 왜 말을 왜 시키는 거니 그러면?
얼굴이 안 보여?
어? 그냥 나 숲속에서 꽃 냄새 맡고 있을게. 말 시키지 마 그냥.
와, 진짜 같아.
그러고 있을게 그냥.
아.
말해, 예, 말씀하세요.
저 호랑이 씨.
아, 네.
어, 어떠세요, 소감이?
일단 호랑이 기운이 쑥쑥 나고요.
네네.
캐럿들 덕분에. 그리고 어, 저희가 많은 어, 무대를 많이 못해서 정말 아쉬운 마음이 진짜 큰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도 이렇게 또 저, 저희가 자가격리하는 동안 또 너무 좋은 성적도 나오고 어, 캐럿분들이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끝나는 대로 바로 또 멋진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고 호랑해.
아니 승관 씨 아직도 왜 뮤직뱅크, 뮤직뱅크 현장에 계신 거예요?
맞아, 호랑-
아니, 뮤직뱅크 현장에 왜 계세요? <laughs> 와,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야, 그거 다 보내주면 안 돼?
와, 센스 봐.
야, 이거 다
야, 이거 보내줘, 보내줘.
그 단체방에 있어, 단체방에.
오케이, 오케이.
자, 앵콜 준비해 주시고요.
나는 왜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지금 없다. 나도 지금 휴대폰 이제 다운받아 다시 들어와야 돼, 바꾸려면. 야, 우리 라이브나 한번 때리자.
그래.
아, 근데
계속 때리고 그래.
그러니까 보통 라이브를 하자라고 하는데 라이브 때리자.
라이브 한번 때리자.
슈아 씨 무반, 무반주로 무반주로 시작해요. five, six,
six, seven, eight.
I'm ready to love. 내게 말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I'm a fool of love for you. 내 맘을 네 곁에 forever. 네 곁에 forever.
짠짠짠짠.
얼마나 마음이 계속
캐럿들 고마워요. 아, 진짜 너무 아, 이거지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계속 불러줘, 불러줘. 아, 나 내 파트.
다른 아티스트한테 인사.
처음 느낀 심장의 속도가 이리 빠른 줄 몰랐어.
Hey, all I wanna do is run away. Cause you are my escape.
Babe.
No, limit double money. Hey.
Ready to love 내게 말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Hey.
For you 내 맘을 네 곁에 forever, 네 곁에 forever.
세상의 반대로 run away. 내 손을 잡아.
그래서 run away 이제 날 믿어.
미쳐오르듯이 내 맘 가득 채울 수 있게 그럴 수
야,
다 같이.
You give me
여기서 방송 끝나야 돼. 여기서 방송 끝났어.
Behind, behind, behind.
Behind behind 가자. Behind 이 절.
Already know, yeah. 생각에 빠질 때 짓는 표정 네 기분을 푸는 secret recipe.
Recipe.
내 눈이 널 보는 순간 다 알고 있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 느낌 심장의 속도가
표정 뭐야?
빠를 줄 몰랐어.
All I wanna do is run away. Hey. You are my escape.
Hey.
가 되어 있으면 돼. Hey.
Ready to love 내게 말해.
뭐 버논이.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Put love for you. 내 맘을 네 곁에 forever. 네 곁에 forever.
세상의 반대로 run away 내 손을 잡아.
계속 run away 이제 날 믿어.
미쳐오르듯이 내 맘 가득 채울 수 있게 그럴 수 있게.
귀여워.
You give me purpose.
하루하루 쌓여갈수록 내 감정도 더욱 커져가.
더 이상은 I don't wanna waste.
널 위해 달릴게.
I'm ready to love 내게 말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Can we stay together?
할 줄 알았다.
아, 캐럿들 어, 오늘 쿱스랑 명호가 지금 방송에 못 나왔는데 그래도 다들
애드립 다 같이.
제가 다음 저 다음 스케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우리 캐럿들.
쿱스한테도 전해줄게요.
You give me purpose.
<laughs> 갈대밭에서 폭발했다, 폭발.
<laughs>